본 강좌의 더보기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은 예제 영상을 타임라인에 배치하고요. 재생 속도를 2배로 빠르게 하기 위하여 클립을 우클릭하고 Speed Duration 메뉴를 선택합니다. 스피드에 200을 입력하고 OK 합니다. 프레임 수를 낮추기 위하여 Effect 패널에서 Posterize Time 효과를 클립에 적용하고요. Effect Control 패널에서 프레임 rate 수치가 낮을수록 영상이 더욱 많이 끊어지게 됩니다. 여기서는 2를 입력할게요. 영상을 흑백으로 만들기 위하여 Black and White 효과를 클립에 적용합니다. 본 강좌의 더보기 링크에서 다운로드 받은 올드 필름 그레인 영상을 2번 트랙에 배치하고요. Effect Control 패널의 Blend Mode 목록에서 스크린을 선택해주세요.